끈적한 피떡, 바로 혈전입니다. 무섭게도 이 혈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혈관 속을 떠다니고 있어요. 언제 어디서 막힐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존재죠. 더 무서운 건 혈전이 생겨도 전혀 아프지 않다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고 나서야 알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단 한 가지 과일만 꾸준히 먹어도 이 무서운 혈전을 녹일 수 있습니다. 약보다 더 강력한 효과가 있는 이 과일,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오십 대 이상이 되면 열 명 중 여덟 명은 이미 혈관 속에 혈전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본인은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혈전이 작을 때는 아무런 증상이 없거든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봐왔는데요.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이 피검사를 하면 어머, 선생님, 제 피가 이렇게 끈적했어요? 하고 놀라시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 없이 건강해 보이시는데 말이죠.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발이 붓고 무겁다. 종아리가 자주 쥐가 나거나 아프다. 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린다. 숨이 가빠지고 쉽게 피곤하다. 손발이 차갑고 저리다. 이런 증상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하고 넘기시는데요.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게 바로 혈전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우리 몸의 에스오에스 신호예요. 특히 뇌혈관에 혈전이 막히면 되돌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뇌세포는 산소 공급이 단 사 분만 중단돼도 죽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뇌졸중이 오면 골든타임이 세 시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시면 충분히 혈전을 녹이고 혈관을 되살릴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과일은 약보다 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 이 방법으로 디다이머 수치를 절반으로 낮추신 분들이 많아요. 디다이머가 뭐냐면 혈전이 생기고 녹을 때 나오는 물질인데요. 이 수치가 높으면 혈전이 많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혈전이 왜 생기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겠죠. 우리 혈액 속에는 혈소판이라는 세포가 있습니다. 이 혈소판은 원래 좋은 역할을 해요. 상처가 나면 모여서 피를 멈추게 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혈소판이 필요 없을 때도 뭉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원인은 혈액이 끈적해지는 겁니다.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혈액 속에 지방이 늘어나요. 이 지방 때문에 피가 걸쭉해지면서 혈소판들이 서로 달라붙기 쉬워집니다. 두 번째 원인은 혈관벽이 손상되는 거예요. 고혈압, 당뇨, 흡연 이런 것들이 혈관벽에 상처를 내요. 그러면 우리 몸은 아, 상처가 났구나. 빨리 막아야겠다 하면서 혈소판을 보냅니다. 근데 이게 과하게 반응해서 큰 덩어리를 만드는 거죠. 세 번째 원인은 혈액순환이 느려지는 겁니다. 오래 앉아있거나 움직임이 적으면 피가 고이게 돼요. 고인 물이 썩듯이 고인 피도 문제가 생깁니다. 혈소판들이 뭉칠 시간이 더 많아지는 거죠. 이렇게 생긴 혈전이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좁은 곳에서 딱 걸리면 그 순간 혈관이 완전히 막혀버립니다. 만약 혈전이 뇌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 뇌경색, 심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 폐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 폐색전증이 되는 거죠. 정말 무서운 일이에요. 자, 이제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해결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혈액을 맑게 만들어야 됩니다. 끈적끈적한 피를 묽고 깨끗하게 만들어야 해요. 둘째, 혈소판이 뭉치는 걸 막아야 합니다. 혈전이 생기는 걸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거죠. 셋째, 이미 생긴 혈전을 녹여야 합니다. 기존에 있던 혈전까지 제거해야 해요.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키위입니다. 아니, 키위요? 그냥 새콤달콤한 과일 아니에요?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키위를 완전히 새롭게 보시게 될 거예요. 키위에는 액티니딘이라는 특별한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액티니딘이 우리 혈관에서 정말 놀라운 일을 해요. 먼저 액티니딘은 혈전을 직접 녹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병원에서 혈전 용해제로 쓰는 약이 있는데요. 그 약의 원리와 비슷한 작용을 하는 거예요. 노르웨이 오슬로 대학 연구팀의 실험 결과를 보면 키위를 하루에 두 개씩 사 주일 동안 먹은 사람들은 혈전 생성 위험이 십팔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혈소판 응집도 십오 퍼센트 줄었고요. 더 놀라운 건 중성지방이 십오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거예요. 중성지방이 줄면 혈액이 맑아지면서 혈전이 생길 확률이 훨씬 낮아지거든요. 키위에는 비타민씨도 엄청나게 많아요. 한 개의 오렌지에 두 배나 되는 비타민씨가 들어있습니다.
비타민씨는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혈관벽이 튼튼하면 상처가 안 나니까 혈전이 생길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또 키위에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줘요. 혈압이 낮아지면 혈관벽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들면서 손상이 덜 되는 거죠. 키위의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배출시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줄어들면 혈액이 깨끗해지면서 혈전 위험이 감소해요. 제가 실제로 치료했던 환자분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육십팔 세 최영혜 여성분이었는데요. 처음 오셨을 때 디다이머 수치가 이천오백이었어요. 정상이 오백 이하인데 다섯 배나 높았죠. 더 심각한 건 하지 정맥류도 있으셔서 다리에 혈전이 자주 생기는 상황이었습니다. 종아리가 자주 붓고 아프다고 하시면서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대요. 제가 항혈전제를 처방하려고 했더니 선생님, 약은 부작용이 무섭다던데요. 출혈 위험도 있다고 들었고요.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키위를 하루에 두 개씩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가능하면 껍질째 갈아서 주스로 드시거나 껍질을 벗기고 그냥 드셔도 좋다고 했죠. 석 달 후에 다시 검사를 했는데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디다이머 수치가 천이백으로 떨어졌습니다. 거의 절반으로 줄어든 거예요. 종아리 붓기도 확실히 줄었고요. 더 놀라운 건 중성지방이 이백팔십에서 백칠십으로 백십이나 감소했다는 거예요. 최영애 여성분도 다리가 한결 가벼워지고 밤에 쥐도 안 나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훨씬 수월해졌어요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키위를 어떻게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 공복에 한 개, 저녁 식후에 한 개, 이렇게 하루 두 개를 드시는 겁니다. 왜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좋을까요? 공복일 때 액티니딘 효소의 흡수율이 가장 높거든요. 키위 껍질에도 영양소가 많아요. 특히 항산화 성분이 껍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골드 키위는 껍질이 부드러워서 그냥 문질러서 씻은 다음에 껍질째 드셔도 돼요. 그린 키위는 털이 있어서 먹기 불편하시면 벗기고 드시면 됩니다. 키위를 갈아서 주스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때 물이나 우유를 조금 넣고 갈면 되는데요. 꿀을 한 숟가락 정도 넣으면 새콤한 맛이 중화되고 더 맛있어요. 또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키위를 드실 때 파인애플이나 파파야와 함께 드세요. 이 과일들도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서 키위와 시너지 효과를 내요. 혈전용해 효과가 더 커지는 거죠. 바나나와 함께 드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한데 키위의 칼륨과 합쳐지면 혈압 조절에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요거트에 키위를 썰어 넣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요거트의 유산균이 장 건강을 돕고 키위의 식이섬유와 만나면 변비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근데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키위는 하루에 두세 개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할 수 있거든요. 특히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또 키위는 칼륨 함량이 높아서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신장이 약하면 칼륨 배출이 잘 안 돼서 고칼륨 혈증이 올 수 있거든요. 신장 질환이 있으시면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그리고 키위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계세요. 입술이나 혀가 따갑거나 목이 간지러우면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으니 바로 중단하셔야 합니다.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키위와 함께 먹으면 출혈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자, 이제 두 번째 과일로 넘어갈게요. 바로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강력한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브로멜라인이 키위의 액티니딘과 비슷한 작용을 해요. 첫째, 브로멜라인은 혈전을 직접 분해합니다. 피브린이라는 혈전의 주요 성분을 잘라내는 거죠. 마치 가위로 실타래를 자르듯이 혈전을 잘게 쪼개서 녹여버려요. 둘째, 혈소판 응집을 억제합니다. 혈소판들이 서로 달라붙어서 덩어리를 만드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 연구에 따르면 브로멜라인이 혈소판 응집을 사십 퍼센트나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셋째, 염증을 줄여줍니다. 혈관벽의 염증은 혈전 생성의 주요 원인인데요. 브로멜라인이 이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거예요. 넷째, 혈액 점도를 낮춰줍니다. 쉽게 말해서 끈적끈적한 피를 묽고 맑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제가 치료했던 환자분 중에 정말 인상적인 사례가 있어요. 칠십이 세 박상철 남성분이었는데요. 이분은 작년에 경미한 뇌경색을 겪으셨습니다. 다행히 빨리 치료해서 큰 후유증은 없었지만 재발 위험이 높은 상황이었어요. 병원에서는 평생 혈전 용해제를 먹어야 한다고 했는데 약값 부담도 크고 부작용도 걱정되셨대요. 그래서 제가 키위와 파인애플을 함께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아침엔 키위 한 개, 저녁엔 파인애플 한 조각씩 드시라고 했죠. 육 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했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디다이머 수치가 정상 범위로 떨어졌어요. 혈소판 응집도 수치도 크게 개선됐고요. 더 중요한 건 뇌 엠알아이 검사에서 새로운 경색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의료진들도 이 정도면 약을 끊어도 될 것 같습니다 하면서 놀라워했어요. 박상철 남성분도 머리가 맑아지고 말도 또렷해졌어요. 가족들이 얼굴색도 좋아졌다고 하네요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파인애플을 먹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파인애플은 통조림보다 생과일이 훨씬 좋습니다. 통조림은 열처리 과정에서 브로멜라인이 파괴되거든요. 파인애플 한 조각을 썰어서 그냥 드셔도 좋고요. 주스로 갈아 드시면 흡수가 더 빨라요. 이때 심이 있는 부분까지 함께 갈아 드세요. 심에 브로멜라인이 가장 많이 들어있거든요. 파인애플을 먹을 때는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공복에 먹으면 위산 때문에 속이 쓰릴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꼭 식후에 드세요. 파인애플을 냉동실에 얼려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원하고 아이스크림처럼 먹을 수 있어서 간식으로도 좋고 영양소도 그대로 보존돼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파인애플도 하루 한두 조각이 적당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입안이 따갑거나 헐 수 있거든요. 브로멜라인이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라서 입안 점막까지 분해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세 번째 과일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의외일 수도 있는데요. 바로 토마토예요. 토마토요? 그냥 샐러드에 넣어 먹는 채소 아니에요? 하실 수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토마토는 식물학적으로는 과일이지만 요리에서는 채소로 쓰이죠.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리코펜이 우리 혈관에서 정말 놀라운 일을 해요. 첫째, 리코펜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매일 먹은 사람들은 혈소판 응집이 이십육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해요. 둘째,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합니다. 혈관 안쪽을 덮고 있는 세포가 건강해야 혈전이 안 생기거든요. 리코펜이 이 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셋째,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습니다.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면 혈관벽에 들러붙어서 혈전의 씨앗이 되는데요. 리코펜이 이 산화를 막아주는 거죠. 넷째, 혈압을 낮춰줍니다. 토마토에는 칼륨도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돼요. 제가 치료했던 육십오 세 김순애 여성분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부정맥이 있으셔서 심장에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부정맥이 있으면 심장 안에서 피가 잘 안 섞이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워요. 그 혈전이 뇌로 가면 뇌경색이 되는 거죠. 담당 의사는 혈전 예방약을 드시라고 했는데 김순애 여성분은 약 부작용이 걱정되셨대요. 그래서 제가 토마토를 적극적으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토마토 한 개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아침에 드시고 저녁엔 방울토마토 열 개 정도를 간식으로 드시라고 했어요. 토마토 요리를 해 드셔도 좋다고 했죠. 석 달 후에 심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심장 안에 혈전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어요. 디다이머 수치도 정상 범위로 떨어졌고요. 김순애 여성분도 가슴 두근거림이 많이 줄었어요. 숨도 덜 차고요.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하시면서 정말 만족해 하셨습니다. 토마토를 먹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토마토는 익혀 먹는 게 생으로 먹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리코펜은 열을 가하면 흡수율이 다섯 배나 높아지거든요. 토마토 스프를 끓여 드시거나 토마토 소스로 만들어 파스타에 넣어 드시면 좋아요. 토마토를 올리브 오일에 살짝 볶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리코펜이 지용성이라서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가 더 잘 되거든요. 생토마토를 드실 때는 방울토마토가 좋습니다. 일반 토마토보다 리코펜 함량이 더 높아요. 방울토마토를 간식으로 하루 열 개 정도 드시면 충분합니다. 토마토 주스로 갈아 드실 때는 껍질까지 함께 갈아 드세요. 껍질에 리코펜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당근이나 사과와 함께 갈면 맛도 좋고 영양도 더 좋아져요. 주의하실 점은 토마토도 하루 한두 개가 적당하다는 겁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위산이 과다해져서 속이 쓰릴 수 있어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혈전을 녹이는 세 가지 과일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과일들을 먹는다고 해서 다른 나쁜 음식을 계속 먹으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혈전을 만드는 최악의 음식들. 이것들은 정말 끊으셔야 해요. 첫 번째는 트랜스 지방입니다. 과자, 도넛, 튀김, 마가린 같은 것들이에요. 트랜스 지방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서 혈전 생성을 촉진합니다. 두 번째는 포화지방입니다. 삼겹살, 갈비, 버터, 치즈 같은 거예요. 포화지방은 혈소판을 활성화시켜서 혈전을 잘 만들게 해요. 세 번째는 과도한 나트륨입니다. 라면, 찌개, 젓갈 같은 짠 음식들이죠. 나트륨이 많으면 혈액이 진해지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워요. 네 번째는 설탕입니다. 특히 탄산음료, 과일 주스, 달달한 커피 같은 액상 설탕이 정말 위험해요. 설탕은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켜서 혈전의 씨앗을 만듭니다. 다섯 번째는 술입니다. 특히 과음은 절대 안 돼요. 술은 혈액을 탈수시켜서 끈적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혈전이 생기기 딱 좋은 환경이 되는 거죠. 이런 나쁜 음식들을 끊고 과일을 드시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일주일만 실천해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혈액 점도가 낮아지기 시작해요.
피가 묽어지면서 순환이 좋아집니다. 손발이 따뜻해지고 붓기도 빠지기 시작해요. 이 주일이 지나면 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혈소판 응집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혈전이 새로 생기는 속도가 느려지는 거죠. 몸이 가벼워지고 숨쉬기도 편해집니다. 한 달에서 석 달이 지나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디다이머 수치가 개선돼요. 기존에 있던 작은 혈전들이 녹기 시작하는 거죠. 혈액 검사를 하면 확실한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지나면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혈관이 깨끗해집니다. 혈전 생성 위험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해요. 뇌졸중과 심근경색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혈압도 안정되고 당뇨도 개선됩니다. 피부도 맑아지고 피로감도 줄어들어요. 몸 전체가 열 살은 젊어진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런데 과일만 먹는다고 다가 아닙니다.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해요. 제가 환자분들께 꼭 권하는 다섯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첫째, 매일 삼십 분 이상 걸으세요. 걷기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종아리 근육이 펌프처럼 작용해서 정맥혈을 심장으로 올려보냅니다. 혈전 예방에 정말 좋아요. 둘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일 점 오에서 이 리터는 드셔야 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이 묽어져서 혈전 위험이 크게 줄어들어요. 셋째, 오래 앉아있지 마세요. 한 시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특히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은 정말 나빠요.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혈전이 생기기 쉽거든요. 넷째, 금연하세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소판을 활성화시켜요. 혈전을 만드는 공장 같은 거죠. 담배를 끊으면 혈전 위험이 오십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다섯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소판이 활성화되고 혈액이 끈적해져요. 심호흡이나 명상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해요. 이건 생명과 직결된 문제니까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첫째, 갑작스러운 한쪽 팔다리 마비. 갑자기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고 움직이기 어렵다면 뇌경색을 의심해야 합니다. 둘째, 말이 어눌해지거나 발음이 안 되는 경우. 평소와 달리 말이 꼬이거나 생각한 대로 말이 안 나온다면 위험 신호예요. 셋째, 가슴 통증이나 압박감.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나 무거운 압박감이 십 분 이상 지속되면 심근경색을 의심해야 해요. 넷째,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 평소엔 괜찮았는데 갑자기 숨이 차고 헐떡거리면 폐색전증일 수 있어요.
다섯째, 다리의 심한 통증과 부종. 한쪽 다리만 갑자기 붓고 아프며 빨갛게 변한다면 심부정맥 혈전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일일구를 부르세요. 조금 쉬면 나아지겠지 하고 참다가는 정말 큰일 납니다. 혈전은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오 분만 늦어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특별히 준비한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이 운동은 하지 정맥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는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오 분씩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발목 펌프 운동입니다. 누워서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반대쪽으로 쭉 펴주세요. 이걸 삼십 번 반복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서 혈액을 위로 올려보내요. 두 번째, 다리 올리기입니다. 누워서 다리를 벽에 대고 십오 도 정도 올려주세요. 십 분 동안 유지하면 중력의 도움으로 다리의 혈액이 심장으로 잘 돌아갑니다. 세 번째, 종아리 마사지입니다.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쓸어 올리듯이 마사지해 주세요. 양쪽 다리를 각각 오 분씩 해주면 혈액순환이 정말 좋아져요. 네 번째, 계단 오르기입니다. 매일 계단을 십 층 정도 오르내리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거예요. 하체 근육이 강화되면서 혈액순환도 개선됩니다. 다섯 번째, 수영이나 수중 걷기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시면 정말 좋아요. 물의 압력이 정맥혈을 심장으로 밀어 올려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혈전을 녹이는 세 가지 과일. 키위로 혈전을 직접 녹이고, 파인애플로 혈소판 응집을 막고, 토마토로 혈관을 보호하세요. 혈전을 만드는 음식은 반드시 끊으세요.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과도한 나트륨과 설탕, 술. 이것들이 혈전의 씨앗입니다. 생활 습관도 함께 바꾸세요. 매일 걷기, 충분한 수분 섭취, 자주 움직이기, 금연, 스트레스 관리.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혈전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위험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마비, 언어장애, 가슴 통증, 호흡 곤란이 나타나면 즉시 일일구를 부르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우리 혈액은 묵묵히 온몸을 순환하고 있습니다. 산소와 영양분을 배달하고 노폐물을 치워주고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혈액을 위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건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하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이제 늦었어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우리 몸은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어요. 제대로 된 과일을 먹고 생활 습관을 바꾸면 혈관도 다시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매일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저녁부터 키위 한 개, 내일 아침엔 파인애플 한 조각, 점심엔 토마토 주스 한 잔. 이렇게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혈관이 깨끗해지고 혈액이 맑아지고 혈전이 녹는 그날까지 꾸준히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혈관으로 행복한 백 세 시대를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